아니, 제가 지금 망막박리 수술을 하고 1년이 안 됐는데 눈이 좀 잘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동네 병원에 갔더니 백내장이라는 거야. 아, 근데 백내장 진짜 노간지잖아요. 내가 지금 만으로 20대인데 솔직히 이거 우리 할머니가 거의 한 80살에 수술 받았던 거고 우리 엄마 아빠는 아직 백내장 녹내장 이거 수술도 안 했는데 내가 지금 백내장 걸려가지고 이거 수술하게 생겼어요. 그러면 이제 내 이거 회사에 병가 내면 쟤 어쩌다가 병가 냈대 하면 백내장이래 이렇게 하면 걔가 어쩌다 백내장이래 이렇게. 아, 진짜 너무 노간지 아니에요 진짜. 아, 근데 지금 모르겠어요. 망막박리하고 그 백내장까지 와가지고 대학병원 예약해놨는데 아, 진짜 인생. 저는 그 가족력도 없고 우리 엄마 아빠 다 눈 좋거든요. 우리 할머니 외할머니 다 안경 안 끼시는데 할아버지들은 모르겠어요. 일찍 돌아가셔가지고. 아, 나 진짜. 아니 뭐 걸려도 백내장이 뭐예요? 백내장이 좀 걸려도 좀 간지나는 거 걸리든가. 아, 이거 모르겠네. 이거 수술. 아, 모르겠어요. 수술을 할지 어떨지. 아무튼 내가 안 보여가지고 안경을 새로 맞추려고 병원에 갔더니 지금 안경을 새로 맞춘다고 될 게 아니래. 백내장이라서 안경 맞춰도 안 된대요. 아.